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어우, 네, 음악 감사합니다. 예, 저 음악 뭐 노래 한 곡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여러, 여러분 뭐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여기 첫 저희 개봉 주말부터 이렇게 정보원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지금 뭐 동물들이 나오는 우리 주토 <laughs> 엑스엑스와 함께 예, 저희가 경쟁을 하고 있는데 사실 뭐 덩치면이나 이런 무슨 뭐 면에서는 저희가 좀 비교할 수 없지만 반대로 또 저희만의 또 코미디 장르로 저희 승부하고자 이렇게 당당하게 했고 여러분들 또 즐겁게 보셨다면 정말 다행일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그 즐거움에 조금 더 연장하고 싶어서 저희 밖에 배우분들이랑 지금 감독님 모시고 재밌는 무대 인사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큰 박수 주시면 저희가 모시고 재밌는 무대 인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허성태 배우님, 서민주 배우님, 그리고 김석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보원의 원빈 허성태입니다.
네, 정보원의 우리 원빈 허성태 배우님.
안녕하세요. 예, 정보원의 주성치 허성태입니다. 예, 여러분, 아, 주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보니까 무슨 가족 사진 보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부터 중장년까지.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막 그 맘카페 지금 몇 군데 유력한 곳에서 막 저희 정보원에 대한 좋은 글들이 막 올라오고 있고, 어, 여러분들 그 만화 영화는 이때까지 좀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막 육아 때문에 어린이들 때문에 또 가서 어, 육아로 지치신 우리 어머님들하고 또 그렇게 부모님들이 많이 좋아하세요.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저희 친구분들 다 보여드렸는데 너무나 좋아하시고 진짜 뭐가 의도한 건 아닌데 어떻게 뭐, 뭔가 가족들이 함께 보는 유머 있는 영화가 돼가지고 어, 저희도 너무 뿌듯합니다. 아, 여러분들 주말 시간 너무나 내주셔서 감사하고, 어, 네, 이 보신 거죠 영화?
네.
말투가 왜 이래? 아이, 됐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보원에서 이소영 역을 맡은 배우 서민주입니다. 네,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니까 너무 다행이에요. 그리고 주말에 이렇게 또 보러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 재밌게 보셨으니까 네. 여기 씨지브이잖아요. 씨지브이 들어가시면 관람평 남기는 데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이렇게 짧게나마 이렇게 한마디 적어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되니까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침 튀겨요.
네, 안녕하세요. 감독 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아, 저희 지금 이제 성태 선배님도 그렇고 민주도 그렇고 어, 지금 인사를 할 때 하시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이 영화에 대한 그 애정이 되게 각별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좀, 어, 이 관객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좀 많이 이제 쉽지 않은 길을 왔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달려오면서 저희가 생각했던 건 딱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지금처럼 관객분들한테 우리 영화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어떻게든지 만들자. 그 간절함으로 여기까지 온, 거, 온 건데 본의 아니게 지금 다른 영화 저희랑 경쟁할 수 없을 만큼 큰 영화들이 지금 옆에 <laughs>
아닌데?
<laughs> 그래서 사실 저희가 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근데 이것 또한 좀 극복할 수 있는 건 저는 이제 저희가 믿고 왔던 힘이 관객분들이기 때문에 관객분들이 저희한테 이제 힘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영화가 그 간절함이 담겨 있다면 관객분들이 좀, 어, 그걸 좀 느끼시고 저희 영화에 대한 좀 너그럽게 봐주시고 좋은 소문을 좀 내주셔서 저희가 연말까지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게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만 물러가면 서운하겠죠? 아, 알고 계신가요? 저희가 찾아가는 무대 인사를 열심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더 즐겁게 제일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저희 외쳐주시면 저희 올라가서 같이 사진 찍어드리고 저희 같이 사인도 해드리겠습니다. 셀카 모드로 돌려주시고 핸드폰 미리 켜주시면 저희가 더 많은 분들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부터 올라가서 천천히 내려올까요?
감독님.
제일 위로 먼저 올라가서 예, 천천히 내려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네, 불러주세요. 네, 허성태 배우님, 서민주 배우님, 네, 성태형, 민주 언니, 예, 불러주시면 같이 예, 사진 찍고 저희가 같이 홍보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셀카 좀.
네. 확실히 코미디는 많이 주변에서 보고 같이 웃어줘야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해요.
네. 저희가 지금 유일한 지금 코미디 영화니까 예, 가족들 그리고 친구분들과 함께 보실 수 있는 영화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희가 아시아 국제영화제 작품상을 또 수상해서 좋은 네, 기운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도와주시면 저희 십만, 오십만, 백만까지 그리고 그 넘어서 백만, 이백만, 삼백만 그 이상까지도 저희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큰 힘 한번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큰 힘 한번 모아주실 거죠? 네. 그렇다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최대한 많은 시간 할애해서 여기서 그냥 뼈를 묻고 가겠습니다. 예, 다 사진 찍어주고 내려오세요. 예, 천천히, 예, 안전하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네, 네, 안쪽에서도 네, 민주 언니, 예, 성태형, 아 역시 우리 허성태 배우님 딱 앵글 잡으시면서 네, 우리 민주 배우님도 네, 앵글 잡고 다들 이제 하나씩 사진 찍고 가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 지금 가족이랑 같이 볼 영화가 거의 없습니다. 네, 우리가 뭐 또 애니메이션만 보는 것도 아니고 또 외화만 보는 것도 아니잖아요. 한국 영화 봐야 됩니다. 한국 영화. 네, 즐거, 가벼운 한국 영화. 네, 앞쪽으로도 예, 왼쪽에도 저기 손 들고 계시니까요. 예, 천천히 이쪽에서도 네, 성태형, 성태 동생, 예, 이쪽에서 예, 민주 동생, 예, 여기서 안쪽에서도 예, 왼쪽도 한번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혹시 더 예, 반대편에도 천천히 다 찍고 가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요. 아직 조금 있나요? 네, 있답니다. 예, 안 보, 제가 사실 안 보여서요. 없다고 한 것 같은데 그냥 있다고 하고 <laughs> 버텨보겠습니다. 네, 네. 건너편에도 찍어주시고, 네, 허성태 배우님도, 예, 민주 배우님도 찍어주시고, 예, 어, 왕팬이라고, 예, 감사합니다. 네.
요즘에 또 허성태 배우님이 엄청 지금 쇼츠, 예, 댄스 또 그 기가 막히게 많이 찍고 계신데, 예, 쇼츠 보시면은 또 정말 춤을 잘 추시더라고요. 저도 놀랐어요. 예, <laughs> 실제로 봤는데 너무 놀래가지고, 예, 잘 추시고 오늘 또 뉴스룸에도 성태 배우님 인터뷰 있다고 하시니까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말간에 또 오늘 봤던 정보원에 대해서 텔레비에서 많이 나올 거예요. 뭐 놀면 뭐하니 이런 데서도 출연되어 있고, 예, 하니까 또 보시면서 주변에도 이야기해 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찍은 사진은 꼭 여러분들 주변에 에스엔에스나 예, 트위터, 네, 인스타, 페이스북, 그리고 싸이월드 이런 데 꼭, 예, 도토리랑 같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싸이월드를 아시는 거 보니까 약간 연배가, 예, 저랑, 예, 그러네요. 예. 자, 이제 아래쪽, 예, 왼쪽 그리고 아래쪽도 내려오면서 찍어주시고요. 네. 어, 저 뒤에 못 찍으셨나? 어떻게? 아이고, 못 찍으셨어요? 잠시만요. 성태 배우님 한번 살짝 올라갔다 내, 마지막에 내려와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예. 얼마나 시간이 남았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만약에 이게 다음 상영 때문에 저희가 못하더라도 저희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다 찍어드리려고 했다가 양해, 뭐 그런 거니까 꼭 양해 좀 해주시고, 네, 최대한 다 저 뒤쪽에 손 드시는 우리, 네, 관객분들한테도 마지막에 가서 꼭 인사해 주시고요. 앞쪽 분들도, 예. 네. 자, 이제 천천히 내려오시면서 거의 마지막 찍어주시고 내려와서 앞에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저희 사진 찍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정말 주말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저희 마무리해야 됩니다. 다음에 이제 영화 상영이니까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이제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 배우분들 큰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예, 제가 멘트 할 테니까 마지막까지 찍어주, 네, 내보세요. <laughs> 서민주 배우님 여기 앞에도 좀 찍어주시고, 자, 저희 이제 어, 감독님 열심히 연출해 주시고 우리 배우님들 너무나 열심히 열연해 주신 저희 정보원, 네, 여러분 잘 부탁드리고 마지막
네, 오늘 어, 정보원도 보셨고 여섯 시 반, 아, 반인가 이후에 저기 뉴스룸하고 놀면, 놀면 뭐하니에서도 제가 어, 우리 정보원 얘기도 하고요.
잘 봤습니다.
또 주전 많이 떠니까 마-, 오늘 하루 종일 허성태 때문에 많이 웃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시죠. 민주 배우님 가시죠.